라고 하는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이 주신 답변의 말씀인데 십팔 장, 십팔 장 전체가 빨갛습니다. 그렇죠? 빨갛다는 건 다 누구의 말씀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이죠. 중간에 이십일 절에 베드로가 한 번 더 물어요. 그때 그랬습니다. 그때. 그러니까 이 상황이 지금 같은 상황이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겠죠. 동일 상황 가운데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서 천국에선 누가 큰 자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첫째는 천국에서 큰 자는 자기를 낮추는 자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 낮추는 자. 네, 거기 말씀, 아, 저기 안 보이네. 네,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을 같이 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성경책을 안 가지고 오신 거네요. 그죠? <laughs> 주일이 아니니까 예, 다 자막에 띄울 걸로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 예, 긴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 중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어, 교회에서 장로님쯤 되시면 되게 높은 분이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평생에 장로 되는 게 소원인 부모님의 기도가 있고 또 본인의 기도도 있고, 그래서 서리 집사에서 안수 집사 그리고 장로에 이르기까지 정말 열심히 하나님 섬기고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 섬기면서 장로의 직분을, 영광된 직분을 받습니다. 정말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 높은 지위에 올라가서 자기를 이만큼 낮추면 그만큼 큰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높은 자리에서 낮추지 못하고 더 높아지려고만 하면 그는 큰 자가 아니고 어떤 자가 될까요? 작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장로님들은 정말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있는 참 좋은 위치를 점하셨어요. 그래서 조금만 낮춰도 그만큼 큰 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만큼 낮춰보세요. 그럼 그만큼 큰 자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교우들도 인정해 줄 줄로 믿습니다. 네, 내가 장로인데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교회 안에서 또는 밖에서 너무 이렇게 뻣뻣해지지 마시고요. 조금 더 부드러워지셔서 허리를 좀 더 숙이시고, 그리고 집사님들께 인사도 좀 이렇게 서서만 받으려 하지 마시고 먼저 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보셨으면 먼저 허리도 숙이시고 손도 내미시고 인사해 주시고.
교회 휴지가 떨어졌으면 저거 어떤 집사가 집을까 뭐 생각하지 마시고 누가 집으면 좋겠어요?
내가
예, 본 사람이 집는 거죠. 예, 그만큼 허리를 숙이면 예, 정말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예, 복음을 전하는 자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함께 다 복음을, 전하는 자.
복음을 전하는 자.
성경 안 가지고 계시니까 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아서 헤매는 목자. 아, 이 이야기죠. 그죠? 잃은 양 하나를 찾는 것이 누구의 뜻이라고요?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행하는 자가 큰 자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지 마음대로 사는 자가 큰 자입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전자죠. 예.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자는 정말 아버지 속 썩이는 자죠. 아버지만 속 썩는 게 아니고 교우들도 속 썩어요. 아버지의 뜻을 잘 알아서 그 뜻대로 행하는 우리 장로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소리가 조금 작아졌어요.
집사들이 많아요. 집사들이 많아서.
<laughs> 낮추는 건 할 수 있겠는데 전도하는 건 조금 어려우신 것 같은데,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아셔서 뜻만 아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제일 기뻐하는 게 뭔지도 아시는 거죠. 잃은 양 하나를 찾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렇게 예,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아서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 서울 동남노회 장로님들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어제 총회 주제 이렇게 교육이 있어서 어, 이렇게 새문안교회를 이렇게 다녀오게 됐는데 부총회장님이 나오셔서 삼십 분 동안 강의를 하는데 오, 부흥회 하는 줄 알았어요. 부흥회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까? 뭐 복잡한 게 아니더라고요. 본질을 회복하는 거더라고요. 본질이 뭐겠습니까? 예배하고 전도하고. 딱 두 가지 말씀하시더라고요. 예배하고 그리고 전도하고. 예, 코로나 때문에 예배가 얼마나 죽었습니까? 감기만 걸려도 어디서 예배 드려요? 오늘은 집에서 예배해야지. 그것도 아주 당당하게, 목사님 오늘은 제가 감기가 걸려서 <laughs> 집에서 예배해야 되겠어요. 우리 애기가 감기가 걸려서 집에서 예배해야 되겠어요.
또는 이제 월차를 금요일, 월요일 이렇게 막 내가지고, 예, 우리 형제들 다 제주도에서 모이자. 예, 제주도에서 우리 삼 박 사 일 여행하면서 주일 예배는 각자 온라인으로 자기 교회 예배 드리자. 뭐 이런 생각을 누가 할 수 있느냐? 교회 열심인 장로님들이 할 수 있어요. 아, 이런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그리고도 전혀, 아, 하나님께 대한 죄송한 마음이 없는 거죠. 옛날엔 명절날도 주일 성수는 본교에서 해야지 뭐 이런 열심을 가지고 정말 예배드렸던 우리들의 모습이 있었는데, 아, 코로나가 이만큼 우리의 인식을 바꿔놓은 거예요. 아, 그러나 이러할 때일수록, 아, 우리 장로님들께서 예배의 정말 소중함과 그 기쁨과, 예, 성전에 나와서 정말 목숨 걸고 드리는 카타콤 예배라고 표현하셨는데 예배에 힘써 주시는 우리 장로님들이 되시면 정말 큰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 근데 그 다음 말씀이 또 있는데요. 장로님들이, 목사님들이 전도를 안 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이 전도하는 일에 목사와 장로가 예외가 있느냐. 그랬더니 이렇게 항변하는 사람이 있대요. 아유, 목사님, 양을, 양이 낫지 목자가 낫습니까? 뭐 이렇게 목사들이 이야기한대요. 그러니까 목사는 전도하지 않고 양들 보고 전도하라고, 양 새끼 나라고 한다는 거죠. 예, 근데 성경 어디에도 목자가 양을 찾지 않는다, 그런 말은 없잖아요. 오늘 목자가 양을 찾아 나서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자와 함께 협력하시는 장로님들께서 전도하는 일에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예. 어, 제가 이렇게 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까닭은요, 제가 요즘 전도를 <laughs> 하거든요. 전도 하나 하는 거 가지고 되게 생색내는 제가 됐어요. 예, 어느 날 강창원 장로님이 작년 한 십일월쯤인가 한 일곱 시가 밤에 저녁에 제 방에 들어오셨어요. 김정영 장로님하고. 아, 어떻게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어디 총회 모임 갔다 오시면서 어, 목사님께서 전도를 목요일마다 하신다고 그러셔서 왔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당신이 정말 장로 되기까지 많은 봉사를 다 해봤는데 최고의 봉사는 역시 전도였음을 알았습니다. 하면서 전도의 기쁨을 저에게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할 수만 있으면 목요일 날 다른 일정 안 잡고 우리 전도 담당 목사랑 같이 한 서너 시간을 전도하러 다닙니다. 정해진 코스를 갑니다. 그러면 자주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인사하다가 어느 날 집안에도 커피도 마시고 거기서 예배도 드리고 성경 공부도 하고 그래서 교회까지도 인도하고 하는 기쁨을 제가 맛보았는데요. 사실 저희 교회가 어려움 겪고 실족해서 주저앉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제가 할 일이 있겠다 싶어서 제가 허리를 숙여서 죄송합니다. 부족해서 싸웠습니다. 다퉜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 다시 나오셔야죠. 이런 말씀을 제가 하고 다니는데 그것만으로도 제가 할 사명이겠다 싶더라고요. 제가 시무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이 일만 하고 제가 은퇴해도 제 몫을 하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장로님들께서 교회에서 전도하는 일에 솔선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 장로님들이 하시면 얼마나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네. 누가 할 일입니까? 목사가 하고 장로가 하고. 예, 지금은 저 혼자 나가는데 이제 내년쯤 되면 우리 부교역자들과 다 같이 구역장 원찰도 나가서 금요일날은 좀 전도도 하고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더. 자, 세 번째, 용서를 따라하겠습니다. 용서를 베푸는 자. 자, 마지막 삼십오 절인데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예, 몇 번 용서해 줘야 돼요, 예수님? 예, 할 수 있는 대로 끝까지. 예, 그게 그 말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용서해 주라는 거죠. 용서를 베푸는 사람이 큰 자일까요? 작은 자일까요? 예, 작은 자는 결코 용서 못합니다. 큰 자가 바다처럼 넓은 마음을 가지고 다 끌어안고 품는 거예요. 예, 우리 장로님들은 그렇게 품이 크시길 바랍니다. 예, 그럼 목사가 부족할 수 있어요, 없어요? 부족할 수 있습니다. 부족한 목사도 장로님들이 잘 품으시면 훌륭한 목사가 됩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예, 그래서 잘 품으시고 성도들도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장로님들이 정말 넓은 큰 사랑과 기도로 잘 품어주시면 훌륭한 성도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예, 서울 동남노의 모든 지교회는 정말 크신 장로님들이 계셔서 살맛나는 천국 같은 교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 한 해를 마치며 이렇게 남선교회 연합회 총회를 갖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장로님들이 여기 다 계십니다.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그리고 세우신 교회에서도 이렇게 자기를 낮추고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용서를 베풀어서 정말 하나님의 큰 영광을 드러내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온 교우들이 인정하는 참 큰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